나는 중국에서 태어나 25년간 중국을 사랑하며 살아온 중국 애국 시민이다 해. 나는 한국 사람들이 너무 싫다 해. 김치도 우리 중국 음식인데 자꾸 한국 음식이라고 우기고, 한복도 중국 전통 의상인데 한국 전통 의상이라고 우기고, 사실 엄밀히 따지면 방탄소년단도 우리 중국 사람들이다 해.
응? 그럼 코로나는? 코로나 바이러스도 중국 거 아니냐?
코로나, 우리도 피해자다 해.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에서 시작됐다는 증거 없다 해.
뭔 개소리야!
아, 그렇지. 화약이 어느 나라 건지 알아?
화약 그거 우리 중국에서 처음 만들었다 해. 우리 중국 거다 해.
맞아. 함께 복수하자.
무슨 흥은.